첫 번째 바이든의 대북관과 바이든에 대한 북한의 동향인데 여기에 대한 구체적인 내용은 제 발제문에 있기 때문에 보고 여기서 제가 강조하자는 건 딱 한 가지입니다. 최근 북한의 바이든에 대한 동향이 대단히 이례적이다. 이 측면을 제가 강조하자고 합니다. 이천십구 년까지만 해도 바이든이 이제 대통령 후보로 유력시되면서 바이든이 뭐라고 하면 북한의 즉시 반응을 보였는데 얼마 전에 여러, 여러분 봤었겠지만 티비 토론 때 바이든이 김정은을 싸그라고 여러 차례 이야기, 이건 북한으로서는 도저히 용납할 수 없는 표현입니다. 그러면 우리가 북한이라는 시스템을 구조적으로 들여다보면 이렇게 움직입니다. 바이든이 이런 이제 김정은을 향해서 저 그런 표현을 썼다라고 하면 김정은이 먼저 야 가만히 있어 빨리 발표해라고 하기 전에 밑에 티에프가 대선 때는 티에프가 외무성에 조직되는데 티에프가 주동적으로 먼저 김정은한테 올립니다. 이거 이런 표현을 쓸 때 절대 참을 수 없습니다 라고 만들어 올려보내면 대개는 김정은이 오케이 하고 사인하면 그대로 입장이 다 정립돼 있다가 즉시 치거든요. 그런데 이번에 이런 엄청난 표현을 듣고도 북한이 가만히 있었다는 건 두 가지로 유추해 볼 수 있습니다. 하나는 대선 전에 청적 대선 방향에서 그 어떤 일이 발생하더라도 무력 과시나 혹은 대응을 안 하고 침묵을 지킨다라고 정립했을 수 있고 사전에. 다른 하나는 근데 그걸 거기서도 최고 존엄을 건드리는 것까지 가만히 있겠습니다. 이런 안은 올라갈 수가 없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유추해 볼 수 있는 건 필경 싸그란 말이 나왔을 때 외무성으로서는 즉시 김정은한테 보고했겠는데 김정은이가 카트에서 이번엔 가만히 있자라고 이제 눌러날 수, 수 있는 가능성이 대단히 많다. 그래서 이걸 시점으로 해서 저는 에, 북한이 지금 어떤 방향으로 나오고 있고 앞으로 어떻게 하려는가, 김정은의 북한을 중심으로 저는 좀 오늘 발제 토론을 하려고 합니다. 쉽게 이야기하면 지금 향후 바이든 행정부에 대한 김정은의 에, 전략은 세 가지로 볼 수 있지 않을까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첫 번째는 향후 김정은의 이제 협상 전략은 선핵군축 후 비핵화, 이, 이 도식으로 갈 것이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어, 하노이 회담 결론된 이후에 북한이 줄곧 김, 트럼프에게 뭐라고 이야기했느냐, 하노이 딜은 이거 받을 수 없다. 그러니 새로운 계산법을 가지고 와라. 그러면 회담할 수 있다. 그래서 새로운 계산법을 계속 이야기하면서 그러면 북한이 바라는 건 진정으로 무엇일까라는 걸 언급을 안 했습니다. 그런데 지난 칠월 십이일 김여정의 담화에서 북한이 뭘 그럼 바라고 있을까라는 걸 이제 여기다가 이제 북한이 처음으로 이제 언급합니다. 언급하는데 이 언급 내용에서 북한이 노리고 있는 건 두 가지인데 하나는 이겁니다. 우리가 지금 미국을 대상할 때 앞으로 트럼프가 되던 바이든이 되던 뭐 누가 되던 북한을 좀 긴 호흡을 가지고 대해달라. 우리 김정은은 바이든이나 트럼프나 문재인 대통령처럼 일정한 정도 자리에 있다가 가는 사람이 아니라 앞으로 북한의 지도자로서 사십 년, 오십 년 갈 사람이다. 그러니 김여정가 이렇게 이야기해요. 여기서 우리는 트럼프 대통령하고도 상대해야 되고 그 이후 미국 정권, 나아가서 미국 전체를 대상한다. 우리는. 그리고 이걸 칠월 십일월 이야기했는데 이게 북한에서 대단히 이게 이례적인 게 뭔가면 그때 이게 October surprise, 김정은과 트럼프와의 이 정상순회 회담설이 나오고 있을 때 북한이 벌써 이런 이야기를 했다는 게 대단히 이례적인 걸 이제 우리가 보면 칠월 십일 북한이 마지막으로 미국에 던져놓은 공은 쉽게 말하면 이거는 트럼프한테도 해당되고 바이든한테도 해당되니 잘 결심해라 이런 의미가 있고, 이 페이지로 넘어가겠습니다. 이 페이지에 이제 칠월 십일 김여정의 담화에서 새로운 구체적인 안이 나옵니다. 김여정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북한의 핵을 빼앗는데 머리를 굴리지 말고 핵이 자기들에게 위협이 되지 않도록 만드는데 굴러, 머리를 굴러보는 것이 더 쉽고 유익할 것이다. 쉽고 유익하다는데 지금 북한은 방점을 둡니다. 결국 이걸 말하는가 하면 그 앞에서 트럼프가 하노이에 했던 이 방식은 이건 북한은 절대 받을 수 없다. 그리고 이 방식으로 간다면 트럼프가 결국은 영변 플러스 알파거든요. 이 방식으로 간다면 검증과 폐기까지는 너무 오랜 시간이 걸리기 때문에 그에 해당한 상응 조치들이 이루어지기가 불가능하다. 그러니 쉽고 유익한 방향이다. 이걸 가자. 그러면 우리가 이 김정은의 말을 우리가 이거 저 김여정의 말을 들여다보면 쉽고 유익하면서도 단기간에 할 수 있는 거는 결국은 아이씨비엠입니다. 그러니까 아이씨비엠을 향후 바이든 정부하고 없애는 이 미국에 대한 직접적인 핵위협, 이로, 이걸로 우리 한번 가닥을 잡으면 어떠냐. 이게 칠월 십일일 마지막으로 이제 북한이 이제 한 겁니다. 두 번째로서 이제 이 이번에 이제 북한의 동향에서 두 번째는 뭔가면, 어, 바이든이 앞으로 이제 지금 오바마식의 전략적 인내로 갈 것이다 이런 표현이 많이 나오고 있는데, 바이든 정부가 앞으로 오바마식의 전략적 인내로 돌아간다고 해도 손해는 역시 또 미국으로 될 것이다. 이런 어조가 지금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칠월, 시월 십일 날 이거 열병식 이, 이걸 보면 우리가 우선, 어, 주목해 봐야 할 것이 열병식의 형식과 내용 측면입니다. 어, 저도 깜짝 놀랐는데요. 이렇게 우리가 한번 볼 수 있겠습니다. 우리가 신랑이, 신랑이 진짜 예쁜 신부를 얻었어요. 그러면 이 예쁜 신부를 어떻게 하면 관객에게 보일까? 우리 한국에서 결혼식 할 때 보면 결국은 예쁜 신부를 이 그 효과를 최대한을 벌면 결혼식장, 조명을 다 껐다가 갑자기 거기다가 조명을 투하해서 신부의 그 아름다움을 극대화할 수 있는 방법입니다. 이게 그저 모든 우리 통상 결혼식에 쓰는 방법인데 이번에 김정은은 바로 자기가 새롭게 만들어 놓은 이 무기를 어떻게 미국에 보일까, 이걸 대단히 고심한 것 같아요. 그래서 결국은 그 평양시 모든 거리에 숱한 돈을 써서 조명 효과를 극대화하고 그거에 대한 이 효과를 극대화하는 걸 보면서 나는 아, 저 어떻게 저 신랑이 신부를 소개할 때와 같은 그런 극대화한 효과를 쓰느냐, 이걸 제가 보고, 제가 이번에 열병식 보면서 두 번째로 충격받은 건 북한이 내놓은 이거 탱크라든가 장갑, 이 재래식 무기를 보고 제가 깜짝 놀랐습니다. 여러분들도 보셨겠지만은 북한이 내놓은 이번에 탱크 장갑차 보십시오. 우리 탱크랑 미국 탱크랑 거의 다를 바 없어요. 뭐의 차이냐? 지난 시기 북한이 열병식에 나오던 무기들 보면 대단히 조잡합니다. 탱크 다음은 탱크 포탑에 대공사가 기관총을 옆에, 옆에다가 단거리 다련장 방사포를 넣고, 그러면 외부 세계에서 볼 때는 군사 전문가들이 그런 탱크를 보면 아 이거 북한이 지금 현대전을 잘 모르지 않은, 현대전은 비행기가 공중에서 계산해서 때리기 때문에 탱크를 고사총, 북한이 가지고 있는 고사총을 포탑에서 비행기를 쏴서 자기에 대한 위협을 제거한다. 이거 잘 맞질 않습니다. 그런데 이번에 북한이 내놓은 탱크 장갑차 보세요. 그런 불필요한 모든 장비 다 걷어냈습니다. 결국은 이건 뭐, 이걸 뭘 말하는가 하면 북한도 현대전을 대단히 많이 연구하고 자기 재래식 무기를 끊임없이 우리가 확대해 나간다는 걸 볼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김정은의 연설을 한번 좀 심층 분석해 보겠습니다. 이번에 김정은이가 연설에서 지난 시기의 연설과 이번에 김정은 연설의 차이점은, 김정은이가 이번에 시간을 오 년이라고 딱 했습니다. 지난 시기에 북한 지도자들은 우리가 지난 기간 뭐 발, 이 발전시킨 국방력은 어떻게 됐다 이렇게 이야기했는데 이번에 김정은은 딱 오 년을 찍었습니다. 여러분, 이천십오 년에 했던 열병식하고 오늘 열병식이 뭘 다른가 봐주세요 라고 오 년 기간에 결국은 자기가 오 년 동안에 뭘 했느냐. 그럼 우리가 이 오 년이라는 데 관심을 둘 필요가 있습니다. 이 오 년은요, 그중에는 오바마의 전략적 인내의 오 년 시간과 트럼프의 톱다운 방식이 다 포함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걸 말하면서 김정은이가 뭘 이야기하느냐. 미국이 그 어떤 전술을 쓴다고, 뭐 전략이나 전술을 쓴다고 해도 북한이 하자는 대로 안 나가면, 김, 연설에 있습니다. 페이지. 북한은 시간표대로 발전 속도량을 결정할 거다. 그러니 미국이 잘 생각을 하고 바이든이, 예, 오바마 때로 돌아가도 결국은 북한이 이대로 갈 것이니 잘 생각하라. 이런 내용이 이제 담겨져 있고, 연설에서 두 번째는 새로운 게 북한의 핵 독트린이 이번에 근본적으로 변했습니다. 이번 이 페이지, 삼 페이지에 이제 넘어가 주세요. 여기에 김정은이가 이번에 선제란 말을 세 번을 언급합니다. 이 연설 내용 구체적으로 보다였는데, 예.
그래서 거기다 이제 참고 표시로 북한의 핵 독트린 변화 과정을 제가 간단히 언급했는데, 이천십삼 년에 북한은 헌법에다가 북한의 핵 독트린에 대해서 명시했습니다. 우선 선제적으로 사용 안 한다. 그리고 핵 보유국이 끼어들지 않으면 핵을 안 쓴다. 이렇게 돼 있고, 이천십칠 년에 핵 타격, 미국에 대한 핵 타격 영역을 완성하고 이천십팔 년 사월 이십일 당 전원회에서 핵 경쟁 병진 노선 승리를 선포하면서 어떤 경우에도 핵은 선제 사용하지 않는다. 이렇게 언급했습니다. 그런데 이 년 반 만에 이번에 김정은 연설 보면 가장 중요한 게 마지막 문장입니다. 첫 번째로 이 마지막 문장에서 그 어떤 세력이든 우리 국가와 안전을 다쳐놓는다면 이 말했습니다. 여기서 북한은 어떤 세력이라고 했습니다. 지난 시기 북한은요, 핵 보유국이라고, 핵 국가라고 했는데 세력이라고 한 거는 북한은 우리 남한을 국가로 인정하지 않기 때문에 결국 남한을 겨냥하고 결국은 비핵 국가라도 핵 사용 범위를 이제는 핵 국가로부터 비핵 국가로 넓혔습니다. 두 번째로서는 그 다음 문장 한번 좀 보세요. 만약 군사력을 사용하려 한다면, 그전에는 사용한다면 했는데 이제 사용하려 한다면, 그러니까 핵을 쓰겠는가 말겠느냐는 판단 자주권이 누구한테 있느냐, 우리한테 있다. 예. 이걸 설명했고, 세 번째로서는 뭔가면 가장 강력한 공격적인 힘, 그러면 나는 핵을 쓸 것이다. 어떻게? 선제적으로 동원해서 응징할 것이다. 그래서 이거 핵 독트린이 결국은 이천십삼 년부터 오늘 이천이십 년에 와서는 선제적 사용으로 지금 바뀌었다. 저는 이렇게 이제 판단하고, 마지막 세 번째로서는 지금 북한의 군사지휘 구조를 개편하고 있습니다. 올해 칠월 당 군사전원에서 무력 구조 개편 계획에 대한 걸 김정은이가 얘기했고, 그다음 아직 북한 언론에는 나오지 않습니다. 얼마 전에 국정원이 발표했습니다. 북한이 인민무력부를, 인민무력성을 국방성으로 이름을 바꿨다. 근데 이게 우리가 북한의 인민무력부로부터 국방성으로 바꿨다는 건 이거 북한 내부 군사 이거 전략에서 큰 변화입니다. 인민무력부라고는 말은 천구백칠십이 년도 북한 헌법을 만들 때 김일성이 육십 년대에 내었던 사 대 군사 노선에 기초해서 전군 현대화, 전군 간부화, 전국 여세화, 전민무장화라는 이런 재래식 전쟁에 기초한 군사 전략에 기초해서 성 자체도 인민무력성이라고 했는데, 이번에 결국은 군사 이 국방성으로 고쳤고, 제가 좀 빨리 좀 속도내겠습니다. 그 다음에 마지막에 향후 이거 저 바이든의 정책에 대한 거 이야기했는데, 많은 분들이 바이든은 시스템을 중요시하기 때문에 어, bottom-up과 시스템을 중요시하기 때문에 좀 바이든에 대해서 북한과 앞으로 그 어떤 핵 협상에도 쉽게 나설지 않을 것이다 이렇게 생각하는데, 저는 좀 다른 측면에서 바이든을 바라보았으면 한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바이든이 우리가 보면 벌써 천구백팔십 년대에 대선에 한번 나갔던 사람입니다. 결국은 한 번에 출마했다가 거두었다가 이번에 난데 결국은 바이든이라는 인물을 보면 우리 김대중 대통령보다도 더 오랫동안 대선에 결국은 대통령의 희망을 가지고 야망을 가지고 있던 사람입니다. 이런 사람이 자기 욕망을 누르고 오바마 대통령 때도 바이든과 오바마 연령 차이가 한 이십 년 차이 나는데 그때 많은 사람들이 과연 이십 년 차이 나는 이 연령 격차를 이겨낼까 했는데도 불구하고 바이든은 대단히 몸을 낮추고 오바마에 맞추었습니다. 이제는 바이든 시대가 왔어요. 그러면 과연 바이든이 오바마의 전략적 인내로 갈 것이냐? 저는 바이든은 이제는 오바마는 이젠 일흔여덟 살이기 때문에 바이든 시대를 열기 위해서도 저는 오바마의 후광에서 탈피하려는 욕망에 아마 이제부터 분출할 것이다. 그러면 바이든은 제가 판단을 핵 협상팀, bottom-up 협상팀에 이렇게 하면 이제 큰일입니다. 북한이 지금 이런 식으로 하자고 하네, 핵 군축 방향으로. 그러면 야, 그 방향에서 한번 너네가 해봐 라고 하향식으로 바이, bottom-up 그 실무팀에 규정해 준다면 그러면 결국은 이 바이든도 역시 트럼프가 비슷하게 핵 협상에서 과욕을 가지고 그 무엇인가 치적을 만드는 방향으로 나간다면 결국 우리한테는 이거 대단히 경계해야 할 시점이다. 저는 이런 점을 강조하고 싶고 앞으로 이제 남은 몇 달이 대단히 중요합니다. 지금 언론들에서는 북한이 지난 시기의 패턴을 보면 바이든의 정책 검토 기간이 내년도 상반년도까지 지난 시기 보면 북한 항상 새 행정부가 들어서 정책 검토 기간을 무기의 질적 향상하는 기간을 썼기 때문에 이번에 또다시 무력 과시와 같은 그런 걸로 나오지 않겠느냐 이렇게 생각하는데 저는 최근에 이제 아까 제가 이야기한 것처럼 이런 좀 성숙되고 신중한 김정은의 모습을 볼 때 앞으로 상반년 기간은 바이든도 그렇고 김정은도 그렇고 호상 상대방의 입장을 탐색하는 그런 탐색 기간이 아니겠느냐. 여기서 변수는 하나 있습니다. 변수는 지금 바로 이거 저 한미 연합훈련입니다. 한미 연합훈련을 지금 바이든은 이번에 연설할 때 보니까 트럼프가 한 건 무조건 다 나쁘다, 다 갈아엎겠다 이런 의지가 강한데 이 한미 연합훈련 이거를 기점으로 해서 과연 대북 한반도 정책을 트럼프를 갈아엎고 훈련을 하겠는지 아니면 이번 상반년 이제 저 내년 초 한미연합훈련 키로주 훈련도 트럼프의 기조대로 가만히 있겠는지 저는 이게 변곡점이다. 그래서 만약 북한이 들여다볼 겁니다. 리트머스로. 만약 바이든이 이걸 뒤집어 엎고 한미연합군선을 재개한다면 북한은 무력 도발로 나올 것이고 만약 바이든이 이것도 감화해서 트럼프의 기조를 유지한다면 북한은 아 바이든 팀이 다 구성될 때까지 좀 참아보자 이런 기조로 가지 않겠느냐라고 마지막으로 한마디만 하고 제가 끝내겠습니다. 너무 많이 시간 죄송합니다. 예. 지금 우리 정부의 지금 저 움직임입니다. 최근에 이제 우리 강경화 장관도 가고 이제 이번 주에 여당 의원들도 이제 미국에 많이 같이 지금 찾아가고 있는데 북, 북한은 이걸 어떻게 바라볼까 이겁니다. 우리가 지금 언론에 나오는 건 우리가 가서 문재인 대통령의 한반도 프로세스 과정에 새 바이든 행정부를 맞추려는 이런 정부와 여당 측의 행동으로 바라볼 수 있겠지만은 북한은 이런 걸 바라볼 때 이렇게 바라봅니다. 아, 지금 문재인 대통령이 이렇게 여당도 보내고 청와대 사람들도 보내고 장관도 보내니 북한 김정은에게 우리가 가서 바이든을 좀 잡고 있겠으니 바이든의 입장이 명백해질 때까지 도발하지 말아주세요라고 이야기하는 걸로 아마 북한은 바라볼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미국에 갔다 와서 지금 북한과 어느 정도 대화 채널이 되는지는 모르겠는데 북한의 메시지를 잘 줘야 됩니다. 예. 만약 우리가 미국에 갔다 와서 아, 이번에 가보니 바이든도 역시 트럼프의 기조를 바꿀 것 같지는 않습니다. 이렇게 우리 희망적인 사고를 북한에 전달한다면 그러면 밑에 통전부 애들도 김정은한테 그렇게 할 건, 보고할 겁니다. 그런데 만약 바이든이 한미훈련 재개라든가 전혀 예측, 다른 방향으로 나가면 결국은 우리 다 보지 않았습니까? 중재자, 중재자 어떻게 하느냐 하면 또 돌아갈 겁니다. 그래서 우리 앞으로 이제 향후 지금 어, 바이든 행정부의 대북 정책에 대해서 지금 타진하고 있는데 정부와 여당은 진짜 실사구시 있는 그대로 저는 북한에 알려야 된다. 저는 이렇게 생각하면서 죄송합니다. 시간 초과해서.
너무나 주옥 같은 말씀을 하셔가지고 <laughs> 제가 중단을 시킬 수가 없었습니다. 감사합니다, 태 의원님.